4세대 걸그룹 3대 천왕이라고 불리는 르세라핌은 엄청 급하고 긴박하게 만들어진 팀입니다. 우선 BTS의 아버지 방시혁의 하이브 걸그룹 역사를 보면 하이브의 전신인 빅히트와 소스뮤직에서 합작해 2012년 데뷔한 글램이 첫 번째인데 bts 멤버들이 선배인 글램의 뮤직비디오 출연과 백댄서를 한 게 현재까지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램의 다이가 2014년 이병헌 50억 협박 사건에 연루되면서 그룹은 한마디로 나락하게 됐죠. 이후 2015년 소스뮤직의 여자친구를 만들게 됐는데 2019년 소스뮤직의 하이브로 인수가 되면서 여자친구는 2021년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방시혁은 BTS가 대박을 치면서 세계적으로도 한국 아이돌이 먹힌다는 것을 실감했고 3세대 걸그룹인 트와이스와 블랙핑크가 승승장구함과 더불어 있지와 에스파 등 신흥 4세대 걸그룹이 나오면서 하이브에 막강한 걸그룹이 없어 분명히 조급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2019년 방시혁은 민희진을 영입하게 되는데 민희진은 2002년 SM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해 소속 아이돌들의 컨셉을 맡았고 거듭 승진하여 SM의 아트디렉트 총괄이사까지 했었던 능력자였죠. 브랜딩을 맡았던 그룹은 대표적으로 소녀시대, 엑소, 샤이니 등이 있습니다. 민희진 영입 후 소스뮤직과 합작하여 걸그룹을 만들려고 했으나 코로나로 인해 이는 무기한 연기되었고 그래서 민희진은 독자적인 레이블인 어도어를 만들어 따로 그룹을 만들기로 하는데 이 그룹이 바로 뉴진스입니다. 데뷔곡이자 메가 히트곡인 Hype Boy로 소위 대박났죠. 따라서 민희진 없이 방시혁은 소스뮤직과 합작해 걸그룹을 제작하기로 하는데 이 그룹이 바로 르세라핌입니다. 먼저 방시혁이 르세라핌 멤버로 영입을 위해 눈여겨봤던 멤버는 2021년 4월 아이즈원 활동이 종료된 사쿠라, 김민주, 김채원 이 3명이었는데 먼저 김채원은 2021년 6월 말에 소스뮤직으로 이적 확정되어 가장 먼저 데뷔조에 합류했고 사쿠라는 일본 측과 협상 난항으로 합류가 지연되다가 HKT48 그룹 활동을 모두 끝내고 8월에 전속 계약 후 합류. 김민주는 배우 활동에 전념하고 싶어 몇 차례나 정중히 거절 의사를 밝혔던 것이 당시 소속사였던 얼반웍스의 입장이었죠. 그래서 사쿠라와 김채원은 서로 이렇게 다시 만난 게 신기했다고 하는데 원래 아이즈원 때 둘이 동갑도 아니고 접점도 크게 없어 솔직히 어색한 멤버였지만 르세라핌에서 아이즈원이라는 접점과 맏언니 라인이라서 완전 찐친이 되었을 것인데 이는 김채원이 사쿠라를 놀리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건 안 비밀. 놀라운 사실은 르세라핌 맏언니 사쿠라의 계약 조건은 리더를 시키지 않는다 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더는 팀에서 두 번째로 나이가 많고 사쿠라보다 2살 동생인 쌈무 김채원이 하게 됨.
다음으로 세 번째 합류 멤버는 허윤진인데, 허윤진은 2018년 사쿠라 김채원과 함께 프로듀스 48에 참가했었던 플레디스 소속의 연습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26위로 아이즈원 12명 안에 들지 못하고 연습생 생활을 이어오다가 르세라핌 데뷔조에 들기 1년 반 전에 회사에서 방출되고 말았죠. 허윤진이 연습생으로 속한 플레디스는 하이브에 2020년 인수되어 하이브 합작 걸그룹 연습생으로 계속 준비를 하다가 데뷔가 될 것 같은데 안되고 무기한 연기되니 지쳐갔고 연습생 사이에서도 경쟁도 치열하고 월말 평가도 망쳐버려서 회사에서 방출되고 말아버립니다. 그래서 허윤진은 미국으로 돌아가게 됐고 약 1년 반 동안 공부해서 미국 수능인 SAT를 받고 그 결과 경영대학에 합격하고 비싼 등록금까지 낸 상태에서 소스뮤직에서 르세라핌 데뷔조 캐스팅 제의가 들어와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날린 등록금은 회사에서 안 줘. 입국 후 팀 멤버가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만났을 때 사쿠라와 김채원을 보고 엄청 놀라했었습니다. 프로듀스 48에서 만났던 언니들을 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라 되게 반가웠다고 하네요. 그리고 학폭 논란으로 르세라핌을 탈퇴한 김가람은 2021년 여름에 르세라핌 데뷔조에 합류하게 되는데 이때 빨리 손을 썼더라면 여담으로 김가람은 아이브 데뷔조에 아쉽게 탈락했거든요 라는 말 때문에 과거 커뮤니티에 떠돌던 방출된 스타쉽 연습생이 김가람이 아니냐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1차 데뷔조에 속했던 일본인 멤버 하루카는 팀의 이미지와 맞지 않는다는 가장 큰 이유로 데뷔조에서 탈락을 하게 됩니다. 하이브 레이블 다큐에서 탈락 통보 서럽게 우는 모습이 담겨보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고 이는 걸그룹 데뷔까지의 차갑고 냉정한 현실과 무한 경쟁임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게 되었다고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팀과 맞다고 생각한 멤버는 바로 국민 첫사랑 수지의 닮은 꼴인 카즈하였죠. 데뷔까지가 멤버 중 제일 드라마 주인공 같은 카즈하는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나고 쭉 자랐는데 2006년 만 3살부터 오사카에 위치한 하시모토 사치요 발레 스쿨에서 발레와 컨템포러리 댄스를 배웠고 특히 2015년부터 2019년까지 매년 일본의 유명한 발레 콩쿠르에서 많은 수상 경력이 있는 소위 발레 영재였습니다. 이러한 넘사벽 스펙을 가진 카즈하는 2021년 네덜란드에서 유학 생활을 하던 중 하이브 소스뮤직 온라인 오디션에 응모하게 되는데 이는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 오디션이 들어 가능한 선택이었다고 하네요. 덜덜. 온라인 오디션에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안무 커버 영상과 발레 영상을 보냈는데 해당 곡 선정 이유는 다이너마이트의 댄스 브레이크 부분이 너무 멋있어서 해보고 싶었다고 하네요. 카즈하가 K-팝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중학생 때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K-팝이 인기가 있었는데 특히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K-팝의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당시 유튜브로 붐바야 뮤직비디오를 우연히 봤는데 그때 이건 무슨 세계지? 라고 생각하며 충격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후 블랙핑크의 오사카 콘서트에 가서 라이브 무대를 직접 보고 감동받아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 혹시 그럼 하이브보다 YG를 더 가고 싶었?
2021년 9월 학교에서 발레단 입단 오디션을 준비하던 시기에 합격 연락을 받았는데 부모님은 K-팝이 멋지다고 생각하셨고 카즈하가 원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흔쾌히 허락해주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카즈하는 비자 문제로 바로 한국에 올 수 없었기 때문에 2021년 11월부터 한국으로 오기 전까지 약 2개월 동안 줌으로 온라인 한국어 수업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이브 소스뮤직의 보컬 and 댄스 트레이너가 네덜란드로 비행기를 타고 직접 찾아가 거주하면서 카즈하에게 데뷔곡의 안무, 노래, 랩을 가르쳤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되게 긴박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줌 화상 대화를 통해 멤버들과 처음으로 인사하게 되었는데 사쿠라가 느낀 카즈하는 한국어를 배운 지 약 2개월 정도였는데 인사와 소개를 준비해온 모습을 보고 예의 바른 친구라는 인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2022년 1월 한국에 처음으로 입국하여 호텔에서 자가격리 기간을 보냈는데 혼자서 데뷔곡 Fearless 안무를 연습했던 점과 소스뮤직에서 약 4개월 동안 본격적으로 연습생 생활을 하고 곧바로 데뷔해서 르세라핌에서 곡의 파트 비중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보면 카즈하 합류는 신의 한 수였네요. 제일 마지막으로 합류한 막내 홍은채는 소스뮤직 기존 연습생들 중에서 최종 선발되었고 홍은채는 연습생 중에서 데뷔조 멤버 한 명을 뽑는다는 소문이 돌 때 데뷔조에 합류하는 꿈을 꿨다고 하네요. 덜덜. 홍은채 합류가 2022년 1월 20일이었는데 르세라핌 데뷔는 5월 1일로 데뷔까지 시간이 엄청 촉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 전에 벼락치기를 열심히 하는 것처럼 안무와 노래 연습을 정말 빡세게 했던 건 안 비밀. 이러한 노력 끝에 2022년 5월 2일 데뷔하였는데 중독성이 강한 데뷔곡인 Fearless와 후속곡 Antifragile, 이 두 노래가 세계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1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소위 대박남. 그리고 기존 멤버였던 김가람이 학폭으로 끝까지 안 나가고 버티는 게 아니라 빨리 나간 게 신의 한 수였다고 봅니다. 이후 르세라핌은 4세대 걸그룹에서 막강한 신흥 강자로 떠올랐고 2023년 5월 1일 언포기븐으로 컴백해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음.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